그 뭐, 뭐 들어있어?
어, 거기도 뭐 들어있어요? 어, 열렸다.
어.
오, 뚜껑 위에도 뭐가 있고요.
신발.
신발이라고? <laughs> 계속 신발이야? 아닌 것 같은데.
와.
스프레이 모양이네. 치.
아빠, 엄마.
뭐지? 그 얌얌 맛있는 까까 같다, 소리가.
신발.
어디 한번 하나씩 그럼 조심히 열어볼까?
응. 근데 이거 더.
먼저 애기부터?
응.
오키도키.
와.
음, 팔 하나 떨어졌고요.
그때, <laughs> 무서워.
여기다 하나 잊어버리면 속상하니까 보면 통에다가 한쪽 팔.
뭐야?
뭐야? <laughs> 봄이가 한 번에 뜯었네요. 또
뭐에 바뀌면?
머리를 벗기면 궁금해. 아, 잠깐만. 눈을 한번. 아닌가? 스티커 뜯는 거 아닌가요? 아, 아니었군. 다시 붙여주세요. 띠롱. 엄마는 스티커를 떼면 눈이 보이는 건 줄 알았거든. 근데 이거는 그건 아닌가 봐요. 다시 붙여고 머리를 먼저 한번 열어볼까?
응.
궁금해? 머리카락이 있대.
응.
과연 어떤 친구일지. 레어일까요? 우와!
아.
왜? 백발? 응? 백발이야. 신기하다.
아, 내요, 아니에요.
레어 아니야? 엄마는 모르겠는데 레어야? 아니야?
뭐, 뭐, 아, 아까 여기서 나 뭐, 뭐 해먹은 친구 아니야.
머리 묶은 친구 아니야?
어.
걔가 레어야?
응.
어디 엄마 봐볼게. 레어는 별이고 그 다음에 하트. 레어는 별이고 하트.
왜 왜 꼽은 친구는?
범위가
친구.
우와.
이거 이제 비닐봉지 뜯어자. 비닐봉지.
오케이. 근데 엄마 너무 예쁜데?
응. 이제 우리 친구다.
울트라 레어는 저렇게 생긴 애였구나.
응. 응.
엄마는 이 친구 더 예뻐. 머리카락 너무 예쁘다.
맞아.
오케이. 봄이가 여기 세모 모양 알을 잡아당겨.
응.
응.
아직, 어쪽에?
응. 그렇지. 안 됐어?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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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뭘까? 응? 뭐야? 팔찌?
열두, 열두
열쇠고리?
응.
아하, 여기다 일단 놔두고.
열두 고양.
아, 이거 끈 달아, 달아서 갖고 다닐 수 있는 끈인가 봐.
응.
어, 하나 됐고요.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아, 이거, 화투.
팔찌?
뭐야, 뭐야?
모자?
뭔데?
과연? 빠밤 빠밤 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검정색 모자.
너의 모자야.
어울리는걸? 너무 예쁘다. 엄마는 예뻐 예뻐야. 이 친구 마음에 들어.
이거 옷.
그리고 옷!
응.
여기요. 어떤 옷일지. 빰! 한 벌짜리 원피스. <gasps> 블랙 원피스.
응? 옷.
어, 아, 따로따로구나. 투피스와 별 그림이 그려 있어요.
이렇게 보면 되, 되게 예쁘겠다, 파.
어, 이렇게 입히면 정말 정말 귀여울 것 같다.
응?
여기다 놔두고 일단.
응.
그 다음은 조금 조금해. 이거 케이스 종이가 예쁘다. 비닐 색깔이. 핑크색에 검정색에 마름모.
시, 신발.
뭘까요? 어떤 색깔일까 궁금해. 설마 블랙은 아니게. 디롱. 진짜 블랙 신발이야. 너무 멋지다.
그리고 지금 반짝거리고 있지.
음흠. 우와. 정말 너 완전 블랙 블랙하군.
물가 이제 아예 옷을 입혀보자.
다, 다, 다 뺀 거야? 여기 안에 뭐 들어있다며.
응.
뭐 들어있어? 우와. 와우!
응.
귀여워. 빛이 들어있잖아.
너의 비치.
음, 아까 머리 비껴줘야 되나봐. 그리고 또 하나 더.
나.
뭘까?
뭐야?
뭐야? 혹시 머리핀? 머리 고무줄? 쭈쭈뿅!
어떡해.
쭈쭈뿅도 꿀벌 같다, 꿀벌. 그렇지 않아?
응.
줄무늬가 있는 쭈쭈뿅. 와, 반가워.
이거, 이거 옷에 입어 놔놨지. 이제 먼저 원피스부터. 원피스는 다 발, 발도 누는 거야.
음,
이, 이게 다 끝인가?
그런가?
응, 나.
음, 다 귀엽다, 근데요. 엄마는 레어는 별로 안 좋고, 엄마는 그냥 이런 애들이 더 예쁜 것 같아.
이, 이런 애들 이거?
어, 훨씬 예뻐. 어, 훨씬 예쁘고, 색깔도 예쁘고, 머리도 예쁘고.
엄마가 좋아하는 친구 구했다, 우리가.
음, 엄마는 다음에 이 친구 나오면 좋겠다. 이 친구, 핑크핑크 토끼 친구. 너무 귀여워.
이 친구는 여기 있다?
으흠.
팔을 앞으로 바꿔서 입혀보세요.
응?
그렇지. 응.
엄마가 말고.
맞아. 그렇게 한쪽 한 것처럼 그냥 똑 누르면 돼요. 구멍에 팔을 넣으면 되겠네.
응.
뚫려 뚫려 있으니까 뚫려 뚫려 아니구나. 오또뽀 또뽀 또뽀. 잠깐만.